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28일 오후 시간인데요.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방송은 말이죠, 이 김정숙 여사의 이 옷값 파동, 제가 보기에는요, 이 파동이라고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그야말로 가슴에 못을 박은 이런 이 행태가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사실 여부를 떠나서 이러한 의혹, 그러니까 대통령 부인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옷을 입고 다니고 그 돈의 출처도 지금 내 궁금해하는 판국이 이러한 말하자면 대통령 부인이다. 이것 자체로도 얼마나 실망스럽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이건 파동이 아닌가. 그러다 보니까요, 여러 언론에서 이제 김정숙 여사의 옷값과 관련해서 또 이 사치품 이런 거와 관련해서 보도가 많은데, 자, 여기저기서 그 일이 이제 터져 나와요. 그래서 저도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지적을 한 바 있듯이 결국 시민단체가 고발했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거 뭐 기존 법률 가지고서는 이 특활비 공개가 안 되니 지금 추가적으로, 왜냐면 뭐 5월 9일이면은 결국 이 순수 일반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뭐 피의자로 최소한도 조사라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시민단체 고발이 없으면요, 조사조차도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사라도 하려면은 이 고발이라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제가 바로 어제 방송을 해드렸는데, 결국 오늘 시민단체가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발 내용, 그리고 지금 현재 김어준 씨 하면 뭐 여러분들 현 정권의 이 홍보 뭐라고 그럴까요? 홍보 전사잖아요. 김어준 씨 얘기가요, 이 김정숙 여사의 옷값 문제 삼는 거, 이거 전부 다 이 보수 이 언론 매체들, 유튜브들, 이거는 가짜 뉴스 만드는 건데, 노무현 대통령의 논두렁 시계 시즌 2다, 2의 간복이다, 이렇게 또 비판하고 나섰고요. 이 조선일보에서는 이렇게 이제 큰 사회적 논란거리 이슈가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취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까르띠에 브로치에 그거 뭐 한 2억 간다라는 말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까르띠에다도 물어보고 또 청와대에다도 입장을 물어보는데 일체 응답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이 뉴스의 흐름을 제가 여러분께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오늘 사실 이 내용은요, 제가 오늘 점심시간쯤에서 제가 한번 방송을 했는데 제가 뭘 좀 타치를 잘못했나 봐요. 방송이 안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 방송을 또 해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이제 이 김어준 뉴스공장에서 김어준 씨가 뭐라고 했냐면, 이거는 논두렁 시계 시즌2 간복이다. 그래서 논두렁 시계 하면은 노무현 대통령 결국은 뭐 이 극단적 선택에 이르는 하나의 큰 이 파장을 낳았던 그런 사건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빗대서 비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신평 변호사가 지난주에 김정숙 씨가 청와대 특활비를 사용해서 과도한 사치를 했는데 브로치나 핸드백과 같은 액세서리 장신구 대금이 상상을 넘는다고 한다. 김정숙 씨가 구입한 숱한 사치 물품을 반환해달라. 이러한 주장을 했다는 내용을 소개하면서 말이죠. 유튜브 등에서도 김 여사가 착용한 브로치 중 하나가 2억 원이 넘는다는 식의 주장이 넘쳐나는데 이것이야말로 가짜 뉴스다. 그 브로치는 고가품이 아니다. 라고 아주 뭐라고 그러죠? 감싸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김어준 씨 본인이 아는 한 김 여사가 의전 때 착용했던 유일한 명품은 2018년도 10월에 이 프랑스 국빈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 프랑스 측하고 청와대 의전 담당이 조율해서 착용했던 이 한글 디자인 자켓인데 이 한글 디자인 자켓은 샤넬 수석 디자이너인 칼 라거펠트가 만든 것이다. 그러면서 이 자켓은 이 한글 국립한글 박물관에 한국 국립한글 박물관에 기증이 됐고 현재는 인천공항 3층 출국장에 전시 중에 있다. 이런 추가적인 설명을 내놓고 있어요. 그러면서 왜 이런 뉴스가 갑자기 폭주하느냐? 그거는 바로 논두렁시계 시즌2 간을 보는 것이다. 그래서요, 이거야말로 이 정치 보복 작업에서 보복 차원에서 사전에 정지 작업하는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을 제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참고적으로 말이죠. 이 신 변호사는 2017년도에 19대 대선 때 문재인 캠프에서 공익제보지원위원장을 보낸 인물이고, 지낸 인물이고요. 이번 대선에서는 철저하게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을 공개적으로 지지한, 그러니까 탈진보파 인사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이 신평 변호사가 이러한 입장문 내놓은 거 저도 이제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결국은 신 변호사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거 특활비 공개 안 하는 거 문제가 많다. 그러면서요. 그러나 이 물건은 이게 개인 물건이 아니다. 이 의혹이 많으니 그 물건을 반납하라. 사회에 반납하라. 이런 주장을 내세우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 전에 시민단체가 말이죠. 서울경찰청에 이 관련 내용을 즉 이유로 해서 김정숙 여사 수사해달라 이런 고발장을 서울경찰청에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민단체인 서민민생대책위원회는 김정숙 여사가 말이죠. 강요, 또 업무상 횡령, 그 다음에 특가법상 국고손실죄 이런 거를 국고손실 교사 이런 혐의가 있다. 그래서 고발을 했는데요. 이 고발장에서의 주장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김정숙 여사는 문재인 대통령 임기 동안에 영부인의 지위를 이용해서 청와대 특활비 지급 담당자로 하여금 수백 벌의 고가 명품 의류, 그리고 신발, 그리고 수억 원에 상당하는 장신구 등을 구입하도록 강요를 했다. 그러면서요, 이로 인해서 특활비 지급 담당자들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집행하여 업무상 횡령죄, 그 다음에 국고 손실 위반 등을 저지르도록 교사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청와대가 법원의 공개 결정에도 불구하고 항소를 제기한 것은 후한무치하고 대통령과 영부인에게 국가 권력, 명예를 부여하고 그에 따른 특수활동비를 사용하도록 세금을 낸 국민이 그 내역을 알고자 하는 것은 법이 허용한 당연한 권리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고발장에서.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요. 이게 법원에서는요, 1심에서 사실상 시민단체, 즉 납세자 연맹이 정보 이 공개가 필요하다 이렇게 소송을 제기했는데 1심에서 지난달에 이겼어요. 1심에서 이기게 된 이유는 뭐냐? 이 사생활 침해 우려가 있다거나 의사결정 과정에서 공정한 업무 수행에 지장을 초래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다. 이게 청와대의 주장인데 이 청와대의 주장, 이거는 비공개 사유가 될 수 없다. 그래서 공개하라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요. 최근 들어서 이 청와대가 이러한 법원의 결정에 불복하면서 항소를 제기했습니다. 이 항소를 하다 보니까 이제 법조계 의견이요. 이거 이제 5월 9일 날 임기가 끝나면은 결국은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지정이 되고 그러면 소송 자체가 성립이 안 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대통령 기록물은 청와대 비서실에서 어디로 넘어가느냐? 기록물 관리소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해당 자료가요, 즉 대통령 비서실에 존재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소송 자체가 성립하지 않아서 법원이 각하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게 영구히 우리 국민들이 알 수 없는 그런 이제 미궁에 빠지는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이 법조계의 해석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드디어 시민단체가 직접 경찰에 고발해서 경찰이 고발하면은 결국은 그냥 5월 9일 넘어가면 김정숙 여사도 형사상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소추 대상이 안 되는 게 아니고 모든 소송의 당사자가 돼서 소추 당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민단체의 고발, 결국은 정권이 끝나게 되면 김정숙 여사 5월 9일 머지않았잖아요. 결국은 경찰에 소환되는 거, 이거 피하기 어려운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드는 대목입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이 명품 말하자면 뉴스와 관련해서 조선일보가 말이죠, 굉장히 철저하게 파헤치고 있어요. 하나는 지난주에 이 명품 브랜드 이 브로치 여기 까르띠에다가 진의 여부를 물어봤고, 또 한 군데는 청와대에 직접 진의 여부를 물어봤어요. 자, 그런데 청와대는 여기에 대해서는 발표할 입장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거절을 했습니다. 즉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영부인 개인의 착용에 관해서 어떠한 공식적 언급도 드릴 수 없다. 양해를 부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 까르띠에는 아예 아무런 응답이 없다고 합니다. 뭐 그럴 가능성밖에 없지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브로치에 대해서 조선일보에서요, 이 카페, 뭐라고 그러죠? 이 온라인, 커뮤니티, 이런 데까지 전부 다 추적 취재를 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이 펜더 이 브로치가 말이죠. 이 브로치, 이 관련 진짜냐 가짜, 말하자면 가짜냐, 이 논란을 들고 어떤 이 브로치의 진실성을 추구한다는 측면에서 볼 때 지금 현재 보수층에서는요, 이건 진짜다 이런 주장이 많고, 그리고 민주당 진보층에서는 아니야, 그냥 가품에 불과해, 그래서 2억짜리가 아니라고 이런 주장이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선일보의 분석을 따르면, 즉 반문 측에서는 진짜다, 그리고 친문 측에서는 단순한 20불 정도밖에 안 하는 일반 물건이다, 일반 액세서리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논란이 말이죠, 제품에 대한 의견 차이로 인해서 결국은 이념 갈등을 보이고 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요. 조선닷컴 취재. 그리고 지금 이제 국내 명품 애호가들 사이에서는요, 심지어 이 무기명 투표까지 하면서 진위 논란으로 지금 번지고 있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요, 이 문제의 브로치는 언제부터 언론에 나오기 시작했냐면 2018년 7월 10일 언론에 처음으로 포착이 됐어요. 그 당시에 김정숙 여사가 학생들하고요, 영화 하나를 봤습니다. 바로 인도 영화 당갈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이때 김정숙 여사가 흰색 재킷을 입은 상태에서 왼쪽 가슴 위에 표범이 보이도록 하는 동물 브로치를 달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도 잠시 화제가 됐는데 잊혀졌어요. 그러다가 3년 반 만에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게 왜 그랬겠습니까? 법원에서 공개하라, 이러한 판결을 내리니까 더 이제 우리 국민들에게 큰 관심거리로 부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네티즌들이요, 일단은 자기네들이 본 공개 언론을 통해서, 공개 보도를 통해서 찾아낸 옷을 쭉 계산하고 업데이트 시키는데, 지금까지 찾아낸 옷을 보면 옷이 178불이고요. 이 액세서리가 무려 207점이다. 그러면서 이게 이제 큰 사회적 갈등 이슈로 등장을 하게 된 겁니다. 예. 자, 그래서요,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지금 까르띠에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 이 김정숙 여사가 가지고 있는 이 브로치하고 까르띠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브로치하고는 육안으로도 좀 서로 다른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럼에도요, 까르띠에 다른 모델일 수 있지 않느냐, 그리고 주문 제작한 것 아니냐라는 진품 가능성에 힘을 주는 이러한 이 네티즌들의 반응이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친문 진영에서는 당연히 반박하죠. 뭐라고 반박하고 있냐? 영국의 액세서리 제품 중에 어반 미스트라고 하는 이 제품이 있는데 이거하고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국제 가격은 12.5파운드, 약 2만원 정도밖에 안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 조선닷컴에서 청와대 대변인실에도 물어봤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공식적인 언급을 해드릴 수 없다라고 해서 입장을 내주질 않고 있어요. 자, 이런 가운데서 이 정치와 무관한 명품 커뮤니티까지 진품 여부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내 시크먼트라고 하는 명품 전문 커뮤니티가 있는데 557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대형 온라인 뭐라고 그럴까요? 이 명품 커뮤니티예요. 여기에도 이 김정숙 여사 이 브로치 관련 게시글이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에 수백 개의 댓글이 우르르 달리게 됐답니다. 그래서요, 반응을 보면 VIP용 제작 브로치 같다. 아니다, 가품 같다. 아니다, 가짜면 저렇게 빛이 날 수 있겠느냐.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커뮤니티에서는요, 투표까지 이루어지고 있어요. 1번은 까르띠에냐 아니면 2번 오마주 제품이냐 선택했는데 결과는 굉장히 팽팽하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28일 오전 9시 기준에서 총 365명이 참여했는데요. 51.1%에 해당되는 182명이 까르띠에 제품이 맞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나머지 174명 48.9%인데 여기서는 오마주 제품이다. 예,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온라인 선상에서도 상당한 지금 대결적 추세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가운데 말이죠. 이 정치와 무관한 명품 커뮤니티까지도 번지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까르띠에가 아니냐, 까르띠에가 아니면 오마주 제품이냐를 선택하는데 결과는 아주 팽팽하게 대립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 9시 기준으로서 회원이 356명 참여했는데요. 182명 51.1%가 까르띠에 제품이 맞다. 그리고 나머지 174명 48.9%는 오마주 제품을 선택했다. 이런 그러니까 좀 옹호하는 논리를 내놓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업계 전문가들한테 조선일보에서 물어보니까 사진만 가지고서는 정품 여부를 확인하기 어렵다, 이렇게 밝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럭셔리 업계 관계자가 이 조선일보에 익명으로 언급한 내용을 또 소개해드리겠는데요. 사진만 보면 까르띠에 제품은 아닌 것 같다. 까르띠에 펜더 브로치가 워낙 유명한 제품이다 보니까 시중에 가품이 굉장히 많고 그 중에 하나인 것 같다. 그런데 영부인이 공식 석상에서 가품을 착용한 것도 이상하지 않느냐. 이런 지금 입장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브로치와 관련된 입장 결국은 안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대통령 기록물로 딱 정리가 된다. 그러면은 뭐 아무런 손을 쓸 수가 없다. 법률적으로 강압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이번엔 이제 시민단체에서 이렇게 고발한 내용을 가지고 경찰이 제대로 좀 수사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요, 이번 이 김정숙 여사에 대한 고발건 제대로 수사할 수 있도록 압박을 강력히 전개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이제 오후 첫 번째 방송을 마치고요. 바로 이어서 또 중요한 뉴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당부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